어? 유나야, 왜 그래?
아니야. 잘못 봤나 봐.
빨리 다른 놀이기구 타러 가자.
그래, 이번엔 무슨 놀이기구 탈까? 아, 롤러코스터 진짜 재밌다. 슬비야, 우리 한 번 더 탈까?
한 번 더 타자고? 시간도 늦었는데 이제 슬슬 집에 가자.
좀 아쉬운데. 그래, 가자.
아, 맞다. 입구문 열려면 레버 다시 내려야 하잖아. 우리는 놀이기구를 실컷 즐긴 후 집에 가기 위해 기계실로 발걸음을 옮겼어. 저물어가는 해와 함께 어두워진 놀이공원은 조금씩 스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지.
어?
어? 이거 왜 안 내려가지?
너무 놀아서 힘 다 빠진 거 아니야? 나와봐. 어라, 정말 안 내려가잖아.
그럼 설마 우리 여기에 갇힌 거야?
설마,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기계실에서 나갈 방법을 모색하던 중 우리는 작은 방 하나를 발견했어. 문을 열고 들어가니 벽 한쪽에 여러 대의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었지.
어? 여기 CCTV가 있었네?
슬비야, 저기 좀 봐! 몰리 동상이 움직이고 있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 움직이고 있잖아! 잠깐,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럼 빨리 여기서 나가자!
기계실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문을 열자 몰리가 우리를 향해 미친 듯이 달려오고 있었어. 슬비와 나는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했지. 발걸음이 엉키고 심장은 터질 듯 뛰었지만 우리는 몰리를 따돌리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해 달렸어. 빨리 뛰어! 몰리가 우리를 쫓아오고 있어!
어떡해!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해?
이 친구의 이름은 앵무새 몰리라고 해. 앵무새지만 날지 못하는 게 특징이지. 아, 몰리는 날지 못한다고 했잖아. 우리 드롭타워로 가자. 거기 올라가면 몰리를 따돌릴 수 있을 거야. 숨이 턱까지 차오른 채로 드디어 드롭타워에 도착했고 우리는 지체할 틈 없이 재빨리 안전바를 내려 드롭타워에 몸을 맡겼어. 자동으로 작동한 드롭타워가 천천히 위로 올라가며 우리는 잠시나마 몰리에게서 벗어난 듯한 안도감을 느꼈지.
몰리는 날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날아오진 못할 거야.
근데 이제 우리 여기서 어떻게 나가야 하지?
이게 무슨 소리지?
그러게. 그리고 갑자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그 순간 우리는 몰리의 위협에 본능적으로 눈을 질끈 감았고 드롭타워가 순식간에 하강하면서 심장이 멎을 것 같았어. 땅에 닿자마자 우리는 조심스럽게 눈을 떴고 끔찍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지. 몰리는 바닥에 추락한 충격으로 기괴하게 뒤틀린 채로 누워있었어. 죽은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정말 날지 못했던 거야? 그럼 드롭타워엔 어떻게 올라온 거지?
아마도 우리가 탈 때 따라 탄 것 같아.
이제 이 놀이공원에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슬비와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기계실로 발걸음을 옮겼어. 불안한 마음으로 기계실에 들어가자마자 우리는 레버를 힘껏 내렸지. 그러자 갑자기 기계음이 멈추고 놀이공원 전체가 순식간에 고요해졌어. 레버가 내려갔어. 이제 나갈 수 있는 건가?
그러지 않을까? 빨리 가서 문을 열어보자.
입구에 도착했을 때 문은 이미 열려 있었고 우리는 서로 안도의 미소를 지으며 조심스럽게 문을 통과했어. 놀이공원 밖으로 나서는 순간 등 뒤로 공원의 어둡고 으스스한 분위기가 한꺼번에 밀려드는 듯했지. 그렇게 바로 집으로 돌아가려던 그때.